거룩하시고 존귀하신 여호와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거룩한 주일을 맞아 기쁨 공동체 식구들이 이 자리에 모여 하나님께 예배를 드립니다. 하나님 여호와께서 홀로 영광 받으시고 우리에게 한없는 은혜 내려 주옵소서. 사랑하는 하나님 아버지, 올해도 벌써 오 개월이 지나고 있습니다. 연초에 다짐했고 계획했던 우리 마음들이 이 시간에 주여 점점 퇴색해짐을 바라보게 됩니다. 우리가 약속했던 그 믿음의 생활을 잘하고자 우리가 실천하고자 했던 그 일들을 하나님 기억하여 주옵소서. 특별히 우리 교회가 지향하는 그 성도의 삶의 기준으로서는 첫 번째로는 매일 큐티를 통하여 말씀을 묵상하고, 두 번째로는 목장 모임을 통하여 삶을 나누고, 세 번째로는 위원회와 각 기관을 통하여 사역을 감당하는 일들을 주어졌는데, 과연 우리가 이 일들을 잘 했는가 다시금 검토할 수 있는 시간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그리하여 이런 사역을 통하여 우리의 믿음이 점점 더 강해지가며 우리가 나아가 전도에 영향을 미치는 우리 성도들이 되기를 주님 다 소원합니다. 그리하여 우리가 주님께 속하고 우리 마음이 주님 마음에 합한 자 되어서 주님 기뻐하는 삶 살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인도하여 주옵소서. 사랑하는 하나님 아버지, 우리 성도들 한 사람 한 사람 주님 기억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이 시간에도 말 못하는 고민거리를 가지고 노는 성도들이 있습니다. 말씀을 통하여, 찬양을 통하여, 기도를 통하여 해결받게 하여 주시고, 무엇보다도 저들의 삶을 하나님 긍휼히 베풀어 주옵소서. 사랑하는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이 시간에 먼 땅에 가 있는 선교사님들 위하여 기도를 드립니다. 그들은 문화와 환경과 모든 것이 다르고 틀리다 할지라도 하나님 그곳에서 하나님 말씀을 외칠 때마다 놀라운 기적적인 역사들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사랑하는 하나님 아버지, 또 돌아오는 수요일은 지방자치 선거일을 맞게 됩니다. 지역을 섬기는 참신한 일꾼을 뽑아 지역을 잘 섬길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저들을 통하여 이 나라, 이 민족, 이 지역이 성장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주의 말씀을 사모하는 마음으로 우리 성도들 먼 거리에서 왔지만은 그냥 돌아가는 성도 한 사람도 없게 하여 주시고, 오늘 주의 사자 목사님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하냐는 제목을 가지고 말씀을 전할 텐데, 성령 하나님이여 우리 목사님 붙들어 주시고 말씀을 외칠 때마다 우리가 그냥 듣는 말씀이 아니라 우리 마음속에 다짐하고 그 말씀대로 실천하면 그 말씀대로 살아가기를 원하는 그런 귀한 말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성령 하나님께서 말씀에 기름 부어서 우리 삶 가운데 늘 임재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성령 하나님이여, 오늘도 우리 성도들 원근 각지에서 주여 형편 따라 오지 못하는 우리 젊은 친구들도 있습니다. 하나님 나라를 위하여 군무에, 군무에 가 있는 친구들을 기억하여 주시고 주의 전에 또 부모 품에 돌아오는 날까지 하나님 건강 지켜 주옵소서. 어쩔 수 없이 직장에 나가 있는 우리 성도들도 있습니다. 하나님 그곳에서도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고 직장의 선교사 역할을 잘할 수 있는 저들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이 시간에 주님 팔목장 목장 식구들 특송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립니다. 이 영광 하나님 받아 주옵소서. 또 주님 이 모양 저 모양으로 섬기는 우리 성도들이 있습니다. 차량으로 또 식사봉사로 또 안내로 여러 가지 일로 수고하는 저들을 하나님 기억하시고 섬기는 손길 손길마다 주의 영광이 가득 넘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